도쿄 빅사이트에 왔습니다.
이것이 유튜브에서만 보던.
진짜 크다.
진짜 저희가 코미케를 해요. <laughs> 저 사실 약간 안 믿겼거든요?
진짜 한다. 진짜 안 믿겼어.
어, 저거다.
어디 어디? 어, 그렇네. 여러분 보이세요? 저희 부스예요. 안녕하세요. 콘텐츠랩블루 강민아입니다.
지우입니다.
저희는 지금 일본 오다이바에 와 있습니다.
일본에 온 이유는 일본 최대 서브컬쳐 동인 행사 코믹 마켓에 저희 회사가 참가를 하게 됐는데 서포트를 하기 위해서 왔고요.
저는 서포트에 서포트를 하러 왔습니다.
저희의 역할은 서포트인 걸로.
<laughs>
저희가 일본 코미케에 참가하게 된 기념으로 포토이즘 재팬과 콜라보를 하게 되어서 한번 찍어보려고 왔습니다.
그러면 한번 포토이즘을 찍으러 가보겠습니다. 일본 포토이즘입니다. 저희가 콜라보한 프레임을 촬영하러 왔어요. 지훈님 뭐 쓰고 찍을 거야? 저는 이걸 추천할게요. 가위. 우와, 지훈님 이런 거 어때요? 짱 멋있어.
진짜 싫다.
지훈님이랑 나랑 너무 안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저희가 포토이즘 콜라보를 해가지고 무료 코드를 저희가 배포하는 이벤트를 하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게 올라갈 시점에는 콜라보가 끝나 있다는 점. 그냥, 그냥 아시라고요.
뒷북 아니야, 뒷북? <laughs>
과연? 아!
와, 기분 이상해.
대박!
이게 네크로맨스 학교의 소환천재 아이피입니다. 우와.
우와!
어, 먹는 거 기분 이상해요.
감동 심한데?
여기서 보니까.
그니까요. 두근. 여덟 개까지 저희가 버전이 있고, 저의 최애 친구는 카미바레즈라고 뱀파이어 혼혈인 친구가 있거든요. 수영복을 입은 카미와 함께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쿠폰이 있고, 아! 이렇게 쿠폰 코드를 제가 직접 <laughs> 마음 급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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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laughs> 이거 진짜 웃기다.
아, 저, 아 근데 저는 이거 좋아요. 잘 찍었는데? 완전 프로야.
아, 우와!
우와, 이렇게 나오는구나.
하나로 나오는 줄 알았는데 이게 제 사진이고 이거는 포토카드인가 봐요.
저도 생각보다 괜찮게 잘 나왔어요.
맞아요. 한국에서는 다른 프레임으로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한국에서도 꼭 찍어주시고 인증샷을 남겨주신다면 제가 칭찬의 박수를 직접 <laughs> 디엠으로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코미케 현장을 준비하러 가보겠습니다. 안녕!
이게 바로 도쿄 빅사이트입니다. 제가 출입증을 숙소에다 놓고 와가지고 지훈님이랑 다시 숙소 갔다가 가야 될 것 같아요. 멍청이입니다.
괜찮아요.
부들부들.
미나님이 두고 온 출입증.
젠장! <laughs> 젠장! 지훈님 몇 시에 일어났어요? 저는 이제 네 시에 일어났던 것 같아요.
지우는 세 시. 저 오늘 세 시에 일어났다고요.
도쿄 빅사이트에 왔습니다.
이것이 유튜브에서만 보던.
진짜 크다. 정말 에스엔에스 담당자스럽다.
저희 좀 잘 찾아가는 것 같아요.
근데 난 지훈이 없었으면 진짜 아무것도 못했을 것 같아. 공항에서 숙소 오는 거나 뭐 숙소 체크인 시간에서 이런 거 아무것도 안 알아보고 지훈님이 다 저 끌고 와주셨거든요. 지훈님 없었으면 진짜
저기요, 제 서포트하러 오셨다면서요.
<laughs> 서포트의 서포트가 아니고 그냥 <laughs> 짐, 짐.
우와. 진짜 저희가 코미케를 해요. <laughs> 저 사실 약간 안 믿겼거든요.
진짜 한다. 진짜 안 믿겼어.
어, 저거다.
어디 어디? 어, 그렇네. 여러분 보이세요? 저희 부스예요.
생각보다 커요.
큰데?
전 엄청 작다 해서.
저도. 와, 진짜 많다.
진짜 새벽부터 서 있었을 것 같아요.
그니까요. 어제보다 훨씬 깔끔해진 모습입니다.
오, 우와.
저희 이렇게 가차처럼 구슬 돌리게 할 거예요. 이거는 소책자여서 나눠드릴 거예요. 저희 일 화 분량이 들어있어요. 저렇게 판넬도 있어요. 저희 새로운 일러스트 판넬. 저희 부스는 디자인팀이 디자인해 주셨는데 엄청 예쁘죠?
저희가 준비한 이벤트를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자면 해시태그 이벤트인데요. 트위터에 해시태그랑 저희 부스 사진을 올려주시면 무려 꽝이 없는 가차권을 일 회를 드려서 상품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양면 우치하가 있고요. 오늘 날씨가 진짜 더워서 부채가 필수더라고요. 그 다음은 아크릴 스탠드인데 무려 오십 센티미터. 수영복을 입은 캐릭터들이 있다. 정말 탐나고 솔직히 카미 아크릴 스탠드는 제가 가져가고 싶어요. 제가 실물을 본다면 아마 가져가지 않을까요?
<laughs>
두 번째는 저희 작가님께서 무려 직접 손으로 그려주신 사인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네크로맨서 피브이에 일본 성우진분들이 출연을 해주셨는데 성우분들의 사인 색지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상품은 총 네 가지고요. 부스 사진과 해시태그를 올리면 확인을 하고 선물을 드립니다. 제 회심의 이벤트 중에 하나다. 오늘 숙소로 돌아가면 해시태그 몇 개 있는지 일일이 하나하나 세보고.
오늘 저희 행사 부스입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쇼핑백을 나눠주고 있는데요. 생각보다 쉽지 않네요. 어렵다. 네크로맨서들. 아, 나 잘한다.
사람들이 엄청 많아져서 그런지 좀 더워졌어요, 아침보다. 지훈님이 지금 바쁘신 관계로 저 혼자 탐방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에는 어떤 아이피가 잘 나가고 어떤 일러스트가 유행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수영복 일러스트가 제일 여름하면 가장 무난하게 들어갈 수 있는 주제인 것 같긴 해요.
아, 저는 rigging을 할 때 애프터 이펙트를 사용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라이브 투디로 하는 게 훨씬 자연스럽고 움직임을 많이 줄 수 있다고 알고 있어요, 저는. 그래서 저도 언제 한번 라이브 투디를 배워보고 싶기는 하거든요. 아, 이 부스가 저 박스를 홍보하는 부스인가 봐요. 작업하시는 분들이 손쉽게 작업할 수 있게 단축키나 이런 거를 저장해 놓는 기기인 것 같습니다. 일러스트 그리시는 분들도 되게 많이 하시고요. 저같이 영상 편집하시는 분들도 저런 식으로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여러분 보이세요? 굿즈 종류 보세요. 사람을 얼마나 갈아 넣어야 저렇게 많은 굿즈가 나올까요? 진짜 어떻게 너무나도 놀랍게도 제가 아는 아이피가 하나도 없어요. 제가 아는 거는 호요버스 뿐이에요. <laughs> 저 호요버스처럼 크게 하려면 얼마나 될까요? 저 선반에 원래 굿즈가 가득 있었는데 다 팔렸나 봐요. 오늘치 끝났대요. 진짜 부럽다. 왜 아무것도 모르는 저도 호요버스는 아는데 얼마나 인기가 많겠어, 일본에서. 아, 잘생긴 남자분들이 계시네. 아이고. 좀 소리를 크게 해놓으면 지나가시는 분들도 한 번씩 쳐다보게 되고 영상을 피브이 같은 거 틀어놓으면 아, 얘네가 어떤 아이피를 홍보하고 있구나 이러면서 좀 보고 가시는 분들도 되게 많거든요. 내일 지훈님을 데리고 더 오타쿠스러운 브이로그가 될 수 있도록 동원해 보겠습니다. 시작할 때와 끝날 때 이렇게 박수를 칩니다. 일 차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코미케 마지막 날이자 이틀 차입니다. 막 코미케 돌아다니다 보면 저희 쇼핑백이 많아가지고 약간 살짝 뿌듯? 오늘은 현장을 돌아다녀 보려고 해요. 뭔가 제가 아는 아이피들도 꽤 많아서 재밌을 것 같습니다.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와, 쿨존!
무서워. 아,
선풍기가 있네?
신기하다.
되게 똑똑하다.
진짜 똑똑하다.
어, 레미 있어요.
우와.
저는 코미케 와서 아무것도 살 생각이 없었는데 이렇게 좋아하는 아이피를 만나면 좋아요.
뭐뭐 있는지 봐봐요, 굿즈. 뭐라고 적혀 있는 거예요?
카드, 실, 우표 같은 건가 봐요. 이십오 주년이래요, 레미가.
아. 아, 우리 나이 진짜 많이 먹었어.
충격.
지훈님 뒤에 봐봐요.
어? 아, 이게 그 세트인가 봐요. 아, 그런가 봐요.
이거는 스티커인가?
그 조그마한 실 같은 스티커가 들어있나 봐요.
잘 만들었다.
사람들이 왜 쇼핑백을 주면 받는지 알겠어요. 여러분 보세요. 지금 한 오 분도 안 됐는데 <laughs> 저 지금 부채만 한 네 개인 것 같거든요. 여기는 엄청 유명한 아이피만 있네요. 이게 윈드브레이커라고 최근에 좀 인기를 얻고 있는 애니메이션이고, 이것도 제가 알기론 야쿠자 딸이랑 야쿠자였나? 가 하는 그 애니메이션? 만화책으로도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어 이거 이거 어쨌든 야 맞아, 어쩌고 약사.
어, 이거 되게 유명한 무슨 어쩌고 약사.
여기도 있네요. 어, 흑집사도 있어요.
헉, 수진님이 좋아하겠다.
음, 그니까요. 팀원분 중에 흑집사를 되게 좋아하시는 분이 계셔서 선물을 사려고 왔습니다. 한번 민호님과 논의를 해볼게요.
저는 아크릴 카드 추천.
그래요? 전 차라리 키링이 낫지 않나?
어, 키링도 괜찮아. 그럼 키링. 랜덤 아니겠죠?
물어봐요.
これ、そうそう、ランダム、これでいい。全部揃ったのがこの金額。いっこがこの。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랜덤 맞죠?
랜덤이래요.
그럴 거면 그냥 이거가 낫지 않나?
그러면 Yes. 그래요. これ一つお願いします. 아, 근데 키링 진짜 예쁜데.
그니까 랜덤이어서 너무 아쉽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혹시 케이온을 아시나요? 제가 케이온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여기에 케이온이 있어요. 티셔츠 있다. 근데 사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뭘 사야 될지 모르겠어요. 저 오타쿠 티셔츠를 사고 싶었거든요. 삽니다. 근데 코미케는 진짜 질서가 좋은 것 같아요. 다들 열심히 말을 잘 듣고 열심히 통제하는 느낌? 사실 제가 사고 싶었던 오타쿠 티셔츠는 저런 거거든요. 재질이 확실히 시원한 재질이에요.
입고 오신 분들 되게 많잖아요, 여기에.
시원한 옷 입을 바엔 차라리 최애가 그려진 걸 입는 게
와, 쇼핑백 받으려고 이렇게 뭐 서, 서 있는 거야?
러브라이브. 아직도 많은 분들이 저희 부스에 와서 해시태그 이벤트에 참여도 해주시고 사진도 찍고 굿즈도 구매해주시고 있어서 되게 뿌듯하네요. 행사에 이렇게 처음 참가하게 됐는데 예상보다 많은 분들이 와주시고 막 길 가시면서도 막 어, 네크로맨서가 뭐야? 하면서 막 이벤트 참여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뿌듯하고 그렇습니다. 이번 출장 브이로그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또 다른 오타쿠 서브컬처 관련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
이러고 행사 가면은 좀 인기 짱일 것 같아.
안 들어가. 어? 어, 이렇게 찍어야겠다.
뭐야? 지훈님 아래로 왜 내려가 있어? <laughs>
저 아래로 내려간 게 아니라 제 키가 작은 거라고요.